네, 안녕하세요. 아이고, 카페 와서 뭐 빛인가? 빛이구나 이거. 아유, 장시간이 됐을 때 이걸 사놨어야 하는데, 지금 현재 4시 31분. 오늘은 서기 2024년 몇 월이지?
어, 뒤도
2024년 7월 8일.
그냥 합쳐도 돼.
여기 4시 31분.
그 밥 먹고
3시 반 전에 이거를 강의를 해서 이거 샀어야 하는데, 깜빡했어요.
그렇지.
일부러 깜빡한 거 아니냐고. 뭐 그럴 수도 있고.
아, 난주스키, 난주스키.
자, 오늘은 제가 새로운 종목을 편입을, 새로운 종목이 아니라 이미 좋은 종목이 많아.
난주스키.
제가 갖고 있는 중에 <laughs> 종목 중에 <laughs> 일부러 좀 쓰레기 종목도 제가 추가를 했어요. 왜? 여러분도 공부시키려고. 원래 제가 지수하면 이 쓰레기 종목은 제가 추가를 안 해요. 쓰레기 종목은 몇 개 했어. 왜? 근데 쓰레기 종목도 어떻게 해요? 오히려 쓰레기 종목들이 수익이 더 많이 나죠. <laughs> 이런 말하기는 그런데 쓰레기 종목들이 더 수익이 더 잘 나요.
뭐야,
근데 한계가 있어. 뭐 그 쓰레기 종목 얘기를 한 거야? 아니, 쓰레기 종목을 얘기를 한 게 아니고,
그지?
제가 오늘이 이제 7월, 오늘이 며칠 하기 잠깐?
까지
7월 8일, 2024년 7월 8일, 7월 8일을 계기로 해서 여러분들한테 어떻게 돼요?
너무 많은 거
지금 새로운 종목을 추가하려고 하는데, 저걸 해요. 제가 한번 원래 상반기 6월 달이 끝나면 제 전체적인 좀 이게 미시적인 좀 상황을 좀 체크를 해야 하는데, 분시적인 상황. 분시적인 상황을 좀 체크를 해야 하는데, 지금 제가 원체 바빠가지고 그걸 체크를 못 해요, 지금. 원래 이거 분기에 한 번씩은 무조건 해야 돼. 그러면 저번 분기에도 못했어요. 원체 바빠가지고. 그래서 지금 이제 저기 뭐냐, 저번 분기 3월 달까지 마감을 하고 이제 저걸 했었는데 그때도 못했는데 지금 상반기 지금 2분기도 지금 못했어. 원체 바빠가지고. 근데 지금 흐름이 약간 좀 심상치 않게 돌아가요. <laughs> 좋은 면인가요? 어떻게 보면 긍정적인 면도 있고 부정적인 면도 있어요. 지금 다들 다른 나라들 종목은 다 가는데 우리나라 종목 안 간다고 다들 저거죠. 제가 굉장히 안 좋은 강의만 해서 그렇다고 <laughs> 지금. 대한민국 지수가 제 강의에 영향을 받고 있어요. <laughs> 원래대로 갔으면 지금 좀 갔어야 돼, 원래. 근데 제가 원래 저기 대한민국 어떻게 돼요? 종목들 다 저기 좀 오너 가문들 다 한번 다 두드려 패다 보니까 지수가 못 가고 있어 지금. <laughs> 저 때문에. <laughs> 좀 미안한 감도 있지만 오히려 그게 더 안정적이고 좋아. 제가 봤을 때는.
이번 기회에서 대한민국 한번 싹 가라고 봐야 돼. 이거 저기, 이런 저기 뭐냐. 재계도 한번 싹 가라고. 자, 그런 관점에서 봤을 때 그냥 진짜 다 쓰레기 회사들이 널렸어. 더 이상 쓰레기 회사들 내가 강의를 많이 했죠. 아, 쓰레기 회사에 대해서 강의하고 싶지가 않아. 근데 어떻게 해요? 여러분들 알아야 돼. 예, 그런 쓰레기 회사에 잘못 걸리면 어떻게 돼요? 전재산 다 날려. 자, 쓰레기 회사들 내가 많이 설명드렸죠? 그냥 태생 자체가 쓰레기. 상장할 때부터 쓰레기야, 그냥. 건들면 안 돼, 그런 회사들. 쓰레기 회사가 어떻게 갑자기 올라올 수 있어. 그거 먹으려다 뒤져. 제가 일부러 여러분들 이런 저기 사서는 안 될 종목에 대해서 어떻게 설명을 하기 위해서, 예, 자, 이게 내 까놓고 얘기할게. 제가 지금 50종목이 약간 안 돼요. 자, 쓰레기 종목. 자, 한독이라는 종목 있죠. 옆에 한독. 요 종목도 쓰레기 종목이에요. 요 종목 쓰레기 종목이에요. <laughs> 자, 혹시나 제 종목 이거 잘못 사가지고, 자, 제가 쓰레기 종목은 그냥 찍고 갈게요. TY홀딩스 우선주하고 TY홀딩스 쓰레기주예요. 태원물산 쓰레기주예요. 쓰레기주는 내가 먼저 고지하고 상극해요. 얘도 쓰레기주야. 이크레더. 자, 신풍제약은 되게 유능했죠. 왕쓰레기야, 얘 진짜. 자, 얘는 좀 애매해. 일단 패스. 스타임 SM, 얘도 쓰레기야. 패스. 패스. 모나리자 이 종목 쓰레기야. 자, 덕성 이 종목 쓰레기 종목이에요. 자, 공구우먼 이 종목 어떻게 쓰레기 종목이에요. 다 어떻게 뒤에서 장난치는 거 내가 보여드리기 위해서 일부러 어떻게 제 포트폴리오에다가 편입을 시킨 거예요. 여러분들 가르치기 위해서. 원래 제가 그냥 하면 이런 종목 저 쳐다도 안 봐, 이거. 자, 패스, 패스, 패스. LS증권? 얘도 쓰레기일 거야, 아마. 쓰레기야, 얘도. LK삼양? 회사는 좋은데, <laughs> 회사는 좋은데 어떻게, 주식은 쓰레기야. 그런 회사도 있어. 회사는 좋은데 주식이 쓰레기인 회사가 있어. 얘는 주식은 쓰레기야, 진짜로. 회사는 좋은데, 주식이 쓰레기야. 자, LG전자는 패스, 일단. 자, CJ ENM. 야, 이건 회사는 좋은데, 어떻게 주식은 쓰레기야. <laughs> 자, LG ENM. 쓰레기야. 자, 이런 거 어떻게 함부로 건드리면 안 돼. 제가 먼저 고지를 하고, 자, 이제 이 강의를 시작할까요? 제가 일부러 이제 좀 약간 추적하는 것도 있지만, 어떻게 돼요? 좀 이런 말은 그런데 쓰레기 종목에서 대박이다, 솔직히.
소위 1000% 이상 한다게, 그게 다 쓰레기 종목에서 나와. 쓰레기 종목을 추적하다 보면 그런 데서 고수익이 나와요. 일반 저기 이게 좀, 이게 건전한 회사에서는 그렇게 수익이 잘 안 나와요. 굉장히 오랜 시간을 갖다 인내를 해야 나올 수 있는 거예요. 보통 쓰레기 종목에서 1000%가 나와요.
아,
자, 1000% 막 저기 붙들고 막 쫓아다니는 사람들 뭐예요? 그 다 쓰레기 종목 쫓아다니는 거야. 나중에 어떻게 한 방에 뒤져요, 그거 다.
그런 거 같다. 어디 있는지
자, 그거부터 설명드릴게요. 자, 제 종목 편입 중에서 여러분들 가르치려고 내가 일부러 이러던 거예요. 원래 이런 거 저 거들떠도 안 보는 거예요, 그거. 하지만 저는 어떻게 해요? 10만원, 20만원. 그냥 회사가 없어도 상관없어. 10만원, 20만원, 뭐 그 정도 2, 30만원치 뭐 평균. 그거밖에 안 돼. 그냥 회사가 없어도 난 상관없어, 이런 거. 여러분들 가르치려고 한 거예요. 자, 제가 그냥 대놓고 제 지금 50종목 약간 안 돼요. 제 포트폴리오가. 지수화 포트폴리오가. 이 중에 어떻게, 쓰레기 종목 제가 다 찍었어요. 이거 조심해야 돼. 이 종목 어떻게 몰빵하지 말라고. 나중에 전재산 날아갈 수 있어. 여러분들 가르치려고 일부러 내가 편입을 시킨 거야, 여기다가.
어, 뭐지?